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 아, 오늘 제가 이 시간에 감정해 볼 분의 사주는 어, 민주당 손혜원 의원을 한번 다시 재감정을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고요. 어, 그전에는 제가 양력으로 한번 사주 감정을 해봤었는데 어, 음력으로 재감정을 하는 것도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재감정을 하게 됐고요. 아, 우선 뭐 박지원 의원의 뭐 지역구다 이렇게 나오고, 음, 박지원 의원은 손혜원 의원 사퇴하고 어, 복덕방 개업을 하는 게 맞고 이실직고 해야 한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어, 삼백 명에게 부동산 구입을 권했다면 어, 이건 부동산 업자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아, 그러면서 뭐 나경원 의원하고도 좀 이렇게 충돌이 있으신 걸, 어, 제가 또 읽었고 기사를 뭘 자꾸 이렇게 걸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기를 하자, 의원직 사퇴, 목숨을 내놓겠다, 전재산을 내놓겠다. 그래서 이분의 어떤 사주상의 기운과 이분이 이렇게 설화를 아니면 설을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의 부분에서, 어, 좀 그런 기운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어, 상담 중에 네, 잠시 짬이 나가지고 이렇게 다시 재감정을 하게 됐고요. 음, 삼백 평 스물두 곳, 그리고 뭐 나전칠기 박물관, 뭐 생뚱맞다, 생뚱맞게 뭐 나전칠기를, 아, 박물관을 만들려고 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참 어떤 상식, 상식선에서 생각을 해도 좀 이해 안 되고 납득 안 되는 그런 부분이 많고요. 그리고 뭐 헤어진 뭐 남동생의, 남동생의 뭐 처와 조카가 뭐, 어, 좀 경제적으로 이렇게 좀, 어, 낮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하셨다고 얘기하는데 그 얘기에도 좀 어폐가 있고 모순이 좀 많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음, 이제 국민들, 국민들은, 어, 사실 그렇게 아둔하지 않습니다. 예. 아둔하지, 아둔하지 않고요. 음, 그리고 또 어떤 술사분께서 음력으로 또 풀어놓으신 사주상의 기운이 있어서, 어, 한번 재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미나게 시청해 주십시오. 네, 요거 사주 감정 전에 우선 제가 올해, 어, 사주 감정을 하면서 좀 많이 이렇게 적중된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윤택 이분도, 어, 그렇고요. 김동성, 안희정, 김흥국, 전원책, 손혜원, 조윤선, 신동빈, 조, 조현오, 양승태, 양진호, 강용석, 조덕제, 이재명, 마인회장, 이재록, 노이찬, 고 노회찬 의원, 그 다음에 한상균, 조현민, 이명박. 이거는 다 제 영상에 찾아보시면 아시고요. 사실 저희가 어떤 이런 사주감정을 받는 거에 있어서 많이 좀 고민하시는 부분들도 있고 뭐 그 나름의 좀 고충이 있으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어, 사실 어떤 이런 적중률이라든지 네, 이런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고, 저는 이분들이 어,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다 미리 감정을 어, 하셨던 분들입니다. 예, 그럼으로써 저의 어떤 음, 이런 추론 능력이 예, 이 정도의 경지까지 올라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예, 그래서 손혜원 의원 사주 감정 전에 미리 한번 좀 짧게, 예, 올해 이천십팔 년도를 제가 좀 정리하면서 어, 좀 나름 상당한 좀, 음, 좀 대단한 추론을 좀, 어, 했다. 예, 적중률이 많이 맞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또 사실 뭐 이분들께서는 다 그 나름의 어떤 힘듦과 애환이 있으셨겠지만, 네, 뭐 진작 저를 만나지 못했다는 부분에 대해서, 예, 상당히 저 역시 개인적으로도, 어, 상당히 지금, 예, 좀 유감, 유감이 있고요. 예, 좀 저를 아셨더라면 정말 어떤 뭐 처방이나 비방이나, 예, 개운법을 좀 가르쳐 드렸을 텐데, 어, 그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좀 애석하고 안타깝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외에 또 몇 분, 이렇게 몇 분이 더 계시는데, 예, 더 뭐 언급해 봐야, 예, 저 자, 제 자랑밖에 안 되니까, 예, 일단은 요렇게 한번 간단하게, 어, 이 정도의 추론 능력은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손혜원 민주당 의원이고요. 지역구는 지금 이번 일이 터진 거는 뭐 목포, 목포로 나오고 있고요. 예, 뭐 제주는 누가 부리고, 어? 제주는 곰이 부리고, 어, 누가 뭐 이렇게 이득을 챙긴다 뭐 이렇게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자신은 곰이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박지원 이, 이 사람은. 어, 천구백오십오 년 일월 이십삼일 음력이고요. 육십오 세, 어, 을미년 무인월 정미일에 이렇게 태어났고요. 대운수는 그냥 육 세 대운, 육 세 대운으로 편안하게 보시면 되고요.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갑신, 을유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한 일 년 남았고요. 아직 갑신요, 대운이요. 어, 이분께서는 뭐 쉽게 얘기해서 어, 사주의 기운이 다 이렇게 상당히 강합니다. 예. 어, 격은 상관격이고요. 음, 상당히 신강하다고 할 정도로, 신당, 신강하다 할 정도로 상당히 다 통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연월일, 연월일에 전부 다. 예, 일단 시는 배제해놓고 삼 주만 놓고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신의 기운이 다 이렇게 연월일에 다 통군이 돼 있고요. 그 기운이 세력이 상당하고 이런 화의 기운으로 또 변했습니다. 그럼으로써 어떤 이런 썰의 영역이 상당히 많이, 어, 엄, 이 거침없는 언변, 네. 그리고 좀 말을 신중하게 할 수 없는 그런 사주상의 기운입니다. 예, 더욱더 신중하고 더욱더 조심스러워야 되는데, 어, 정말 이런 국회의원이라는 음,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시면서 상당히 좀 많이 가볍게 처신하신다. 그리고 정말 뭐 하자는 건지 모를 정도로, 아, 이렇게 뭘 걸자고 하시는 게 많은지, 어디 도박판에서 뭐 의원직을 정말 국민들이 소중하게 이렇게, 어? 한 표 한 표 모아줘서 국회의원이 되셨는데 그거를 의원직을 걸자 쉽게 참 무책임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면 자신을 믿고, 어, 자신을, 어, 뽑아준, 어? 마포 구민들한테는, 마포 구민들한테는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는 건지 참 안타깝습니다. 자기 자신 목숨이나 재산은 뭐 그렇다 쳐도, 네, 이렇게 안이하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막 얘기를 하는 건가. 예, 이게 인미원진 기문입니다. 이게 정말 말 그대로 정말, 어, 귀신이 왔다 갔다 한다라는 그런, 어, 기운이고요. 거기에 이런 화의 기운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이 썰, 썰, 예, 말, 이 거침없이 막 그냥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화의 기운이 많다 보니까. 예, 그냥 그 정도로만 간편하게 편안하게 아, 알아주시면 되고요. 어, 우선은 그냥 이런 격으로 봤을 때는 상당히 뭐 좀 신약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런 화의 기운이 자신의 화의 기운에 화의 기운이 이렇게 와 있기 때문에 또 신강하다라고도 봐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거기에 지금 오십육 세에 어, 이 갑신대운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졌고요. 무술년에 또 이렇게 다 튀어져서 올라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직까지는 지금은 뭐, 네, 무술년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이월 사일 정도 지나야 이제 그 다음부터 이천십구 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사실은 또 엄밀히 따지면 동지가 지나서, 예, 한 해가 바뀌었다라고 보는 분들도 계시긴 계십니다. 예, 저도 그렇게는 보고 있지만, 어, 우선은 이분께서는 음, 음, 상당히 좀 상관격입니다. 격 자체는. 그래서 이런 상관격들의 어떤 이런 병폐라든지 폐단이 있습니다. 사주상의 기운이. 또 어떠한 기운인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상관의 기운을 쓰고 있다는 건, 어, 뭐 조모 또는 외조부를 나타내고 남자에게는 첩의 어머니, 여자에게는 자식들을 의미합니다. 예, 이런 상관의 기운은요. 하지만 이런 상관의 기운을 쓰는 사람은 어, 상관의 기운을 쓰는 사람은 교만하고요. 사람을 얕보는 특성이 있고, 어, 고로 좀 사실 비록 내심은 온정을 품고 예술적 소질이 있더라도, 예, 식상관의 기운이 많이 발달했고 화개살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어떤 이런 예술계나 이런 쪽에서 어, 뭐 크게 성공할 수는 있다 이렇게는 보여집니다. 이런 기운들이 있기 때문에 어, 타인의 좀 오해와 비방을 받기 쉽습니다. 이런 상관격들의 전형적인 그런 사주상, 이분이 살아가는 거와 사주상의 기운이 일맥상통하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예, 그리고 또 세인들의 반대, 방해, 경쟁, 실권, 네, 소송 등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아, 이렇게 또 자신의 기운이 왕성할 때는 왕성하게 잘 활동을 하시다가, 예, 또 어떤 이런 또 지장간에 임수가 들어옴으로써 합을 하면서 정치계에 뭐 입문을 하셨다, 뭐 이렇게도 볼 수는 있고요. 관으로서. 예, 그럼으로써 이렇게 국회의원까지 하실 수는 있었다. 예, 이렇게 보시면 아마 간, 간단하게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어, 상관의 기운은요, 어, 편인이나, 네, 편인이나 뭐 어떤 정인의 기운이 있으면은 이런 기운은 좀 제압이 되지만 지금 또 상관의 기운이 무술년에 <clears throat> 상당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무술년에 상당히 많이 들어왔고 이런 상관의 기운이 이렇게 증폭된다라는 거, 이런 상관의 안 좋은 기운들이. 그리고 상관의 기운에 기운이 많으면, 어, 자식을, 자식에게 좀 해롭고, 어, 그리고 또 어떤 종교라든지 자신의 어떤 수성이나 믿음을 좀 가지셔야 된다라는 거. 네, 이런 분들은 또 뭐 유일신을 섬겨라 이런 기운은 나오는데, 네, 일단 사주상의 기운이 그렇다는 겁니다. 하지만 좀 많이 좀 자신을 지키고 빌어주고, 예, 좀 자신을 낮추고 행동거지를, 예, 그런 쪽으로 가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예. 어, 또 종교가나 예술가, 그리고 또 음악가 이런 쪽으로 좀 빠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이름을 얻는다. 그래서 이분이 뭐 그래도 한 일가는 좀 얻었죠. 자신의 이런 예술가 계통 쪽으로 가셔가지고. 네. 어, 그리고 또 이런 기운이요. 예, 비견. 비견의 기운. 이게 뭐 정유년, 정유년서부터 이렇게 좀, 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예, 기운상으로는 그때부터 움직이신 것 같고, 그러니까 비견의 똑같은 기운, 정유년에 정화, 정미 이래 태어났으니까, 예, 정미년에 이런 기운이 더 증폭이 되, 되는 데다가 무술년 들어와서 축, 술, 미 해서 사명을 딱 맞았습니다. 예, 그러면서 이런 형사 소송건이나 어떤 뭐 수술이라든지 다 이런 아이콘들이 다 들어온 겁니다. 아, 그럼으로써 이게 다 이렇게 미해, 네, 그리고 기해년 들어오면서 다 이렇게 어, 밝혀진 거고요. 암합적인 일들이. 아, 그럼으로써, 예, 상당히 지금, 예, 이런 또 무술년, 양, 자신의 어떤 조카라든지 자신의 주변 사람이라든지 자신의 이런 사람들 어떤 교육계 계통이라든지 이런 부동산 투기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걷어, 거두려고 했던 부분들, 예, 이런 양의, 어, 양육한다. 예, 이런 저희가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 이런 기운도 들어가 있습니다. 예, 그럼으로써, 어, 이런 일들이, 예, 기해년 들어오면 이게 가까워지면서, 예, 상당히 운기를 뭐 한, 한 동지 지나면서부터 이렇게 막 이제 다음에 운기를 막 받아들이려고 한다고 하면 절기상, 예, 이런 일들이 다 벌어진 겁니다. 그러면서 축술미 삼형으로 이런 일들이 벌어졌고요. 그리고 지금 이 경신년 대운이, 어, 오십육 세 이제 앞으로, 음, 뭐 이제 거의 다 지나갔고요. 이제 관운이, 관운은 사실 이런 국회의원 운이라든지 관운은 상당히 없습니다. 예, 이분께서는. 그래서 제가 좀 안 좋게 흉으로 흘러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양력으로 보나 음력으로 보나 뭐 사실 그게 그렇게 썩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분께서는. 그리고 나경원 의원과 이렇게 <clears throat> 좀 다투는 모습을 보고 상당히 더, 예, 실망을 많이 했고요. 거기에, 어, 거기에 이분께서 이런 거침없는 언사가, 음, 자승자박, 예, 남에게는 정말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고 자기에게는 관대한 이런 모습도 제가 봤고요. 네, 이건 뭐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지만, 예, 충푼추상, 자기에게는 엄격하고 남에게는 정말 관대해야 되는데 이분께서는 그걸 반대로 가신 거죠. 자, 자승자박, 거기에 정말 뭐 내로남불이다, 뭐 이렇게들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예, 참 씁쓸하고 씁쓸하고 안타깝습니다. 예, 어떤 술사분들은 뭐 이분이 괜찮으실 것이다, 뭐 일단은 뭐 무술년이 지나가면서 괜찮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일단 인해 파살로 들어오고요. 예, 이런 인성운을 깨트리고요. 그리고 미해, 몰래 암합의 영역에 또 다 들어옵니다. 예, 합의돼서 묶어줘서 들어오면서 상당히 좀 어려움과 힘들음이 봉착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세간의 입에 오르내리는 것 자체가 힘들음이고 어려움입니다. 이분한테는. 네, 이 문제로 인해서 뭐 야당에서도 계속 앞으로 지속적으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고요. 음, 그리고 자신의 지역구를 챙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분은 어떻게 목포까지 가셔가지고 뭐 물론 문화예술 뭐 이런 쪽 일을 하시다 보면 뭐 어디 지역구가 있겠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은 뭐 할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마포 구민들이 뽑아주셨다라면은 그쪽 일을 더 신경 쓰시고 발전을 위해서도 애쓰시는 게 맞지 않을까, 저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예, 그리고 좀 어제 이렇게 나와서 다른 이런 패널 분들께서 말씀하시는 부분을 들어봐도 상당히 이분의 어떤 뭐 변명하는 변명 이런 부분의 모순점들이 많았다라는 거를 제가 한번 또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런, 아, 말 그대로 입이 보살이다, 입 조심을 해라, 말 조심을 해라, 이런 얘기들이, 어, 다 이런 사주상의 기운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참 안타깝고요. 예, 참 안타깝고 참 씁쓸합니다. 예. 그리고 경자년은 뭐 상관 경관, 음, 네, 이런 식이면서 뭐 정관의 기운을 잡아준다고는 하지만은 사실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잠이 형으로 깨져 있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상관, 이게 사주상에 상관만 많고 정관이 있으면은요, 좀 관골이 높고 눈썹이 거칠며 눈빛이 예리하다. 음, 또 음악을 즐기고, 예, 인품은 좀 교만하다. 이렇게 이 상관격들은 좀 그렇습니다. 예, 기운 자체가. 어, 사실은 이렇게 또 인수의 기운이 없다라면은, 사실 이런 정인의 기운이 없다라면 상당히, 예, 좀 힘들었겠지만은, 그래도 이런 정인의 기운이 좀 어느 정도 컨트롤하고 잡아줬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그리고 뭐, 상관, 상관과 겁재가 같이 있으면 재산을 목적으로 결혼하는 탐욕에 찬 사람이 많고요. 예, 겁재 및 양인이 있으면, 음, 양인이 있으면, 어, 사실, 예, 상, 상관, 삼합, 예, 상관, 삼합, 참, 예, 그런 기운이 좀 있습니다. 예, 조상의 뭐, 뭐 그런 이름을 더럽힌다, 뭐 이런 것, 이런 것들도 이런 기운 중에는 있고요. 월주에 뭐 일단은 상관이 하나밖에 없, 없으니까요. 음, 그리고 뭐 어떤 이런 좀 월주에 이렇게 상관이 있다라면 형제지간에 그렇게 사이는 썩 좋지 않을 수 있답니다. 예. 또 부부하고의 그런 어떤 이런 다정다감함, 뭐 이런 애정 이런 거는 좀 희박하고요. 예. 좀 사주상의 기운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 어, 그럴 일단 뭐 시지는 저희가 모르니까요. 예, 시주는 모르니까. 음, 예, 일단 시주는 모르니까 상관의 기운이 일단은 뭐 있으면 상당히 해롭고요. 또 재해 기운이 있다라면, 예, 좀 상당히 좀 안 좋습니다. 예. 음, 하지만 이런 없는 재를 막 쫓으시려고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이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 네, 요렇게 해서 한번 음력으로 손혜원 의원 사주를 간단하게 한번 감정해 봤습니다. 예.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우아빠입니다. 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십시오.